안녕하세요, 환입니다. 출발했습니다. 함라산 임도 함께 가시죠. 여기는 황등 읍내입니다. 농협에서 좌회전입니다. 고가다리에서 댄싱. 웅포 캠핑장 방향 좌회전, 우추유서에서 좌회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칠목재 다운에서 탄력을 받고 바로 올라갑니다. 함라산 입구, 여기는 함라산 입구 역방향입니다. 초반에 경사도 극악입니다. 댄싱으로 강하게 가고 있는 달려라환. 경사도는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초반에 굉장한 경사도를 보여줍니다. 달려라환 처음부터 오버페이스로 어, 굉장히 지쳐가고 있습니다. 심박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커브 구간, 급커브 급경사 구간입니다. 굉장히 힘든 구간입니다. 계속해서 올라가는 경사도 살벌합니다. 초반에 경사도가 몰려 있습니다. 초반에 적당히 가시고 후반에 힘을 쓰시는 게 기록 단축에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가민 경사도는 약간 늦어서 지금 삼십육 퍼센트까지 찍히네요. 아마 급커브 급경사 구간에서 삼십육 퍼센트가 나온 것 같습니다. 언덕 끝이 보입니다. 기아를 무겁게 가져가고 다운에서 심박과 다리를 회복합니다. 항상 다운에서는 안전하게 계속되는 낙타 등이기 때문에 회복을 최대한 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등산객 및 차량은 항상 주의해서 가시기 바랍니다. 바닥에 낙엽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낙엽을 밟으면 슬립이 나서 낙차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낙타 등이 굉장히 많습니다. 업다운의 연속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함라산은 총 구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구 킬로미터 정도의 경사도는 어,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획득 고도는 백삼십 미터, 낙타 등의 연속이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구간입니다. 심박이 떨어지질 않습니다. 임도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 한 번쯤, 어, 코스에 가보시는 게, 어, 아니, 코스에 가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네요. 헤어핀 구간이 좀 있습니다. 항상 헤어핀 구간에서는 서행을 하셔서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도록 하면 되시겠습니다. 바닥에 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항상 바닥도 잘 살피고 안전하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코스 속이기 때문에 코스가 굉장히 깁니다. 한 이십 분짜리 코스이기 때문에 한번 보시죠.
Uphill 댄싱으로 올라가고 있는 달려라환 사백, 오백까지, 오백 와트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깔딱 uphill이기 때문에 언덕만 넘으면 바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인터벌이 많은 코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힘든 코스예요. 자, 이 언덕을 넘어서 바로 다운힐 회복합니다. 심박은 백칠십이, 계속해서 높은 심박을 보여주네요. 다운힐에서 회복합니다. 아, 여기 지금 차량이 한 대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차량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항상 전방을 주시해서 안전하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쩌다가 이렇게 빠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계속해서 달려란 달립니다. 자, 평지 구간 약uphill, 자, 다시 다운힐, 계속해서 달리고 있는 달려라환. 자갈길도 가고요. 달려라 환의 자전거는 캐니언의 씨에프알 Exceed CFR Team입니다. 타이어는 경량, 경량 타이어 페더라이트를 끼고 있습니다. 벨로토 페더라이트 로드용 타이어입니다. 그래서 이날 슬립이 많이 나서 어, 아찔했던 음, 기억이 있습니다. 페더라이트로 임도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공기압은 이십 정도 놓고 갔습니다.
다시 올라가는 달려라환 uphill이 시작됩니다. 아, 회복합니다. 달려라환 자전거 구동계는 엑스티알이고 오십일 티에 크랭크 삼십육 티입니다. 샥은 폭스샥입니다. 약 uphill입니다. 한 구 킬로미터 정, 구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이기 때문에 페이스 조절을 잘 하신다면은 어, 재밌는 라이딩 되실 것입니다. 길도 잘 돼 있어서 엠티비 라이딩 하는데 굉장한, 어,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uphill 시작됩니다. 다시 다운힐 회복합니다. 자, 여기 갈림길에서 헷갈릴 수 있습니다. 내려가지 말고 쭉 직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급커브 구간. 함라산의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사진 찍을 수 있는 곳도 많기 때문에 천천히 샤방으로 오셔서 사진도 찍고 라이딩도 즐기고 이렇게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달려라환은 코스 소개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무정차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쪽 구간, 급커브 구간, 바닥 맨홀 조심하시고요. 자, uphill이 또 시작됩니다. 함라산 정상까지 가는 uphill. 자, uphill이 시작됩니다. 다시 평지, uphill. 자, 가장 힘든 구간이 왔네요. 함라산 uphill까지 조그만 회복 구간이만 있고 계속되는 uphill입니다. 이 구간만 넘기면 다운힐. 달려라환 심박은 백칠십이, 역치 심박입니다. 굉장히 힘들었어요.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조금 긴 uphill이기 때문에 페이스 조절 잘 하셔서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여기 회복 구간, 회복 구간도 잠시 바로 uphill. 백삼십 미터 uphill 중에 백 미터를 올라왔습니다. 약간 경사도가 높아지는 구간 댄싱으로 빠르게 가서 회복합니다. 계속되는 uphill. 자, 경사도 높아지는 구간. 화이팅하는 달려라환. 얼마 남지 않은 uphill. 최선을 다하는 달려라 환입니다.
경사도는 십일 퍼센트, 심박수는 백칠십일. 열심히 가는 달려라환. 경사도가 낮아지는 구간 회복합니다. 함라산 정상이 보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달려라환. 함라산 정상이 도착했습니다. 계속 직진하는 달려라환. 함라산 정상에서 사진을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달려라환은 예전에 찍었기 때문에 바로 직진. 계속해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무정차로 가는 달려라환. 자, 다운힐. 다운힐은 항상 안전하게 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코너에서는 항상 브레이크를 잡고 천천히. 다운힐에 굉장히 약한 달려라 환입니다. 다운힐은 너무 무섭습니다. 여기 등승기 있으니까요. 주의하시고요. 다운힐을 좀 연습을 많이 해서 대회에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저수령 그란폰도에서도 다운힐에서 팩을 놓치니까 붙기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다운힐을 좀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커브 구간들이 많습니다. 마지막에 다운힐이 있을 때 그 커브 구간에서 넘어지지, 낙차하지 않도록 주의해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헤어핀 구간 주의하세요. 아, 헤어핀 급커브 구간 항상 안전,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자, 헤어핀 구간, 이 구간 굉장히 위험한 구간입니다. 자, 계속해서 갑니다. 얼마 남지 않은 함라산 임도. 자, 이쪽 헤어핀 빨래판 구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거의 도착했습니다. 자, 마지막 구간이 보이네요. 이렇게 함라산 임도 코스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함라산 임도 역방향을 완주했습니다.
주차장에서 우회전 합니다. 그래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집에 가는 길에 익산 교도소 세트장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여기는 교도소 정문입니다. 교정이라고 써있네요. 잠시 사진도 찍고요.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직 공사 중이네요. 철조망엔 수갑이 채워져 있었습니다. 잔디가 굉장히 좋아요. 조기축구에서 축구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영화 촬영이 굉장히 많은 곳. 건달 영화를 많이 촬영하는 것 같더라고요. 참된 교정, 법 질서 확립, 도덕성 함양, 뭐 이렇게 써있네요. 다시 집으로 신나게 돌아갑니다. 하나로 티티 구간 방향 우회전, 하나로 티티 구간 티티 자세로 에어로 자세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안전 라이딩 또 만나겠습니다.